안녕하세요. 이나인입니다. 독서의 첫 번째 법칙은 천천히 읽기라고 합니다. 천천히 읽다 보면 나를 생각하게 만들고 내 마음을 움직이는 한 문장을 만날 수 있는데요. 그것만으로도 책은 충분히 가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책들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베스트셀러는 마음의 기술입니다. 마음의 고통이 심할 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책은 아넬렌 클레르와 심리치료사 뱅상 트리브의 만남을 통해 탄생했습니다. 두 저자는 부정적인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선 뇌의 작용을 이해해야 한다고 말하는데요. 우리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야 올바른 대처 방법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을 통해 독자들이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긍정적인 미래로 나아갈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두 번째 베스트셀러는 싯다르타입니다. 동양 사상에 대한 헤르만 헤세의 관심과 애정이 응축된 종교적 성장소설인데요. 영원을 향한 갈망과 인간의 내면을 파고드는 초월에 대한 의지를 서정적인 문체로 담아냈습니다. 그는 자아 발견을 위한 길이 하나로 정해져 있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또 철학이나 종교 등 모든 신념에 맹목적으로 의지하고자 하는 고정관념에 도전한 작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베스트셀러는 AI 시대의 생존 전략입니다. 우리는 AI 시대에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책은 직장, 학습, 비즈니스, 미래라는 네 가지 영역에서 어떻게 AI를 똑똑한 비서로 활용할 수 있을지 알려줍니다. 누군가는 변화 앞에서 적극적으로 기회를 포착하고 누군가는 무관심하며 누군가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AI와 대면한 당신은 어떤가요? 기회를 잡고 싶다면 이 책을 읽어보기 바랍니다. 네 번째 베스트셀러는 너의 유토피아입니다. 정보라의 소설집 너의 유토피아가 다시 출간됐습니다. 세계적 권위의 SF 문학상인 필립 K. 딕상의 후보에도 올랐는데요. 전염병으로 인류가 사라진 행성을 떠도는 휴머노이드와 자동차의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생을 버티고 서툰 사랑을 배워가는 존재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사랑을 잃는 순간 애도하고 기억을 새기며 다시 나아가는 남겨진 이들의 숙명을 이야기합니다.
이번 주 추천 도서는 가시나무 꽃이 필 때입니다. 전정희 작가의 새 장편 소설을 소개합니다. 가족 간의 갈등과 용서를 중심으로 인간관계의 본질을 탐구한 작품인데요. 작가 특유의 섬세한 심리 묘사와 상징적 서사가 돋보입니다. 소설은 시대와 역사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지 않는데요. 대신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소중한 깨달음을 전합니다. 언니는 자신의 몰골이 형편없다며 옷을 여몄다. 언니의 처지에서는 오랜만에 보는 동생 남편에게 초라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었다. 은하는 언니를 따라 데스크로 갔다. 언니가 아는 사람이 있어서 다행히 면회를 할 수 있었다. 언니 뒤를 따라 복자 언니가 입원해 있는 병실까지 도착했다. 병실 앞에 서자 은하는 숨을 크게 내쉬었다. 그런데 작은 창문으로 환자 앞에 웬 남자가 서 있는 것이 보였다. 은하는 갑자기 심장이 쿵 내려앉은 듯 했다. 아무래도 큰오빠 같았다. 전정희의 가시나무 꽃이 필 때는 선이 굵은 줄거리에 의지하기보다는 세세한 장면과 구체적인 심리묘사에 중점을 두는 편이었다. 따라서 이야기의 재미를 따라가기보다 각기 인물의 내포적 생각과 감정적 동향을 잘 보여주는 문장이 줄지어 있다. 전정희 작가가 앞으로 써내려갈 작품들도 더 치열하고 깊이 있게 소설적 지평을 확장해 나감으로써 독자로 하여금 지속적으로 좋은 소설을 만나는 화창한 봄날 같은 기쁨을 누리게 해주길 희망한다. 첫 번째 신작 도서는 필사는 도끼다입니다. 이 책에는 김지수 기자가 10년간 인터뷰한 국내외 지성들 100인을 엄선해 그들의 철학을 135개의 필사문으로 실었습니다. 필사문들은 어른, 지성, 각성, 안식, 행복이라는 5개의 키워드로 분류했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 새겨지며 언어로 뿌리내린 국내외 지성 석학들의 철학이 이 책을 만나는 모두에게 삶의 이정표가 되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 신작 도서는 드림하우스입니다. 집을 어떻게 꾸며야 할까요? 집은 단순히 머무는 장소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집은 우리의 안전을 제공하는 안식처이자 하루의 피로를 풀고 내면을 재충전하는 공간인데요. 허유진 작가는 이번 책에서 인테리어에 대한 자신의 노하우를 담았습니다. 1부에서는 인테리어에 대한 생각, 2부에선 자신이 어떻게 시공했는지 실질적인 내용을 알려줍니다. 세 번째 신작 도서는 걱정 해방입니다. 신경과학자이자 정신과 전문의인 폴커 보슈 교수는 우리가 불안에 대처하는 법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삶의 주도권을 찾으려면 정신 면역 체계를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요.
이 책에서 그는 현대인들이 왜 그토록 부정적인 감정 바이러스에 취약한지, 위기 상황에서 우리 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설명합니다. 독자들은 걱정의 늪에서 해방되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재밌는 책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무인안심 방범 택배 서비스 안내입니다. 택배기사를 통한 물품 수령이 어려운 지역 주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는 수령지를 무인 택배함 주소로 입력하고 택배기사는 물품 보관 후 이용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무인 택배함에 물품이 도착하면 이용자에게 비밀번호와 보관함 번호를 발송합니다. 이용자는 본인 인증 후 물품을 수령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여성가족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시민이면 자동으로 가입되는 시민안전보험 안내입니다. 대상은 인천시에 주민등록을 둔 모든 시민입니다. 보장 항목은 자연재해 사망 및 후유장해, 대중교통 사망 및 후유장해, 폭발 화재 붕괴 사망 및 후유장해, 사회재난 사망, 전세버스 사망 및 후유장해, 강도사고 사망 및 후유장해, 스쿨존 교통사고 보상치료비, 개물림 사고 응급실 내원 치료비 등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한국지방재정공제회 콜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5년 군복무 인천청년 상해보험 지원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광역시에 주민등록을 둔 현역 군복무 청년입니다. 보험기간은 2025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별도 가입 절차 없이 군복무 시작 전입과 동시에 자동으로 가입됩니다. 보험기간 내 군복무 중 사망, 후유장해 등 피해 발생 시 보험이 지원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청년정책 담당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4-2025 절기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안내입니다. 접종 대상은 생후 6개월부터 13세 어린이, 임신부, 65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주소지에 관계없이 보건소 및 지정 의료기관에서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접종기간은 2024년 9월 20일부터 2025년 4월 30일까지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감염병관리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직자 도약 보장 패키지 사업 안내입니다. 참여 대상은 직업 선택, 직업 적응, 직업 전환을 고민 중인 사람입니다. 역량 진단, 노동시장 정보 분석, 경력개발 컨설팅 등 1대1 맞춤형 상담을 제공합니다. 인천고용센터 4층에 방문하거나 전화문의 또는 센터 홈페이지에서 QR로 신청 가능합니다. 방문하실 곳은 인천광역시 남동구 문화로 131 인천고용센터 4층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구직자 도약보장 패키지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 아동 청소년 부모빚 대물림 방지 법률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시에 주민등록을 둔 24세 이하 아동 청소년으로 상속 채무로 인한 법률 지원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법률 상담과 상속 포기, 한정 승인, 후견인 선임 등 법률 서비스와 비용을 지원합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인천지부나 대한변협법률구조재단으로 전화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아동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족 돌봄 청년 전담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대상은 돌봄이 필요한 아픈 또는 거동이 불편한 가족과 함께 거주하면서 가족에 대한 돌봄을 전담으로 하는 13세에서 34세 청소년이며 지원 내용은 연 최대 200만 원의 자기 돌봄비 지급과 의료 돌봄 서비스 연계, 자주 모임, 간호, 간병 등 프로그램 참여 기회를 제공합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주변의 가족이나 이웃 중 해당되시는 분이 있다면 안내 부탁드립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청년미래센터 가족돌봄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장애인 복지혜택 안내 상담전화 안내입니다. 장애인 전화는 장애로 인해 정보 접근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장애인 가족이 이용할 수 있는 가장 편리한 서비스 정보를 제공합니다. 장애인을 위한 종합정보망, 장애인에게 지원되는 복지 서비스 안내, 지역사회 장애인 이용 혜택 및 편의 안내입니다. 상담은 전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온라인 상담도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사단법인 인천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미추홀구 고향사랑 기부제 안내입니다. 미추홀구 외 타 지역 주민 누구나 미추홀구에 기부가 가능합니다. 기부액 한도는 개인당 연간 500만 원입니다. 고향사랑 이음 홈페이지 회원가입 후 기부하시거나 농협은행 창구에서도 기부가 가능합니다. 주요 혜택은 기부금 세액공제와 답례품 제공입니다. 기부금은 사회적 취약계층의 보호 및 주민복지 증진 등 기금사업 추진에 사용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총무과 자치행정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딥페이크 딥보이스 기술을 악용한 신종 범죄 등장에 따른 AI 피싱 범죄 주의 안내입니다.
딥페이크 딥보이스 기술을 악용한 신종 범죄 등장에 따른 AI 피싱 범죄 주의 안내입니다. 가족의 얼굴과 긴급 상황을 정교하게 합성해 영상통화로 금전 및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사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의 목소리로 변조해 투자 유도 및 금전을 요구한 사례 등을 주의해야 합니다. 예방법으로는 의심스러운 연락을 받았을 때는 본인에게 직접 전화 걸어 확인하기, 당사자들만 알 수 있는 질문을 상대방에게 확인하기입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경찰청 홍보 담당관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에서는 의료 공백이 없도록 대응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는 응급 의료 포털을 검색해 문 여는 병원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비상진료 체계 상황인 만큼 증상이 경미한 환자분들께서는 대형 병원보다 일반 병의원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시민들께서는 인천의료원, 인천보훈병원, 근로복지공단 인천병원, 적십자병원 외래 및 응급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시청 공보담당관실 440-3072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고립 은둔청년 전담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대상은 인천에 거주하는 1989년 8월생부터 2005년 12월생 기준이며 초기 상담을 통해 고립 정도에 따른 맞춤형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가족 중 혹은 이웃에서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광역시 청년미래센터 874-7700에서 7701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원봉사단체 신규 등록 안내입니다. 연중 수시로 신청을 받고 있으며 메일 또는 팩스로 신청 가능합니다. 1365 자원봉사 포털 누리집에 가입한 5명 이상의 회원을 보유한 단체나 모임은 등록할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 활동 실적서 제출 시 자원봉사 시간을 등록할 수 있고 1년 이상 봉사단체 활동 실적에 따른 물품을 지원합니다. 비정파성, 비종파성, 비영리성 등 공익 목적으로만 등록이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 자원봉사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버스 전용차로 통행 위반 신고기한 변경 안내입니다. 신고기한을 현행 기한 없음에서 단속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한 날로부터 5일 이내 신청으로 변경해 운영합니다. 변경 사유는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대상자에게 신속한 통보와 단속 대상자의 실질적 방어권을 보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택시운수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감증명서 온라인 발급 서비스 시행 안내입니다. 기존 인감증명서 방문 발급이 온라인 정부24 발급으로 추가됩니다. 공동인증 또는 금융인증 그리고 휴대폰 본인인증으로 본인 확인이 가능하며 수수료는 정부24 발급 시 무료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민원여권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찾아가는 지방규제 신고센터 운영 안내입니다. 운영기간은 연중 상시이며 관내 기업체, 소상공인, 유관기관, 직능단체 등 규제 해소가 필요한 모든 현장이 대상입니다. 신고 내용은 현실에 맞지 않는 불합리한 규제, 기업, 소상공인에게 불필요한 부담이나 비용을 유발하는 규제, 그리고 창업 및 투자 활성화에 걸림돌이 되는 각종 규제 등입니다. 신청 방법은 제안서 양식 작성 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시정혁신 담당관 규제혁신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NIB 남인천방송 고객 서비스 안내입니다. NIB 남인천방송은 고객을 최우선으로 하는 서비스 정신을 바탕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AS 상담 접수 및 가입 신청 콜센터 운영 시간은 평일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 30분까지며 일요일과 공휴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NIB 남인천방송 고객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NIB 구인구직 정보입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인천고용센터 032-460번에 4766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엘파인에서 자재관리 사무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2,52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3월 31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에이로플에서 생산품질 사무원 및 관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월급 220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4월 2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그린식품에서 식품 분야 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월급 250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4월 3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신승 ENG에서 기타 건축 마감 관련 기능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만수동으로 급여는 월급 250만 원에서 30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4월 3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덕우수출 포장에서 기타 목재 종이기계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2,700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4월 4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청화테크에서 통신장비 설치 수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장수동으로 경력 조건은 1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3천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4월 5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KCP 플라스틱에서 창고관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월급 209만 원에서 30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4월 5일까지입니다. 신세계 한방병원에서 병원급식 조리사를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신흥동 2가로 급여는 월급 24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4월 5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세계 EMT에서 엘리베이터 설치 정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만수동으로 급여는 연봉 3천만 원에서 5,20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4월 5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제일밑에 축산에서 배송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항동 7가로 경력 조건은 1년입니다. 급여는 월급 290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4월 9일까지입니다.
대진전자에서 인쇄 관련 기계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논현동으로 급여는 연봉 3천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4월 9일까지입니다. 유니온 FNC에서 식품 분야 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2,800만 원에서 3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4월 9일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인천 고용센터와 함께하는 NIB 구인구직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업체명과 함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고용센터 032-460번에 4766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에 소개하실 내용이 있으신 분은요. 전화 230-1408 nibnews@nibtv.co.kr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유익하셨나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롭고 알찬 정보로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인사드리겠습니다.